네, 계속해서 시의회 소식입니다. 이번 임시회에선 장애인 탈시설 지원 조례 폐지안이 안건으로 올라와 심사를 앞두고 있는데요. 본회의 첫날 시의회 앞에 전국 장애인 차별 철폐 연대를 비롯한 장애인 단체들의 대규모 집회가 열렸습니다. 탈시설 조례안 폐지를 두고 입장이 엇갈린 장애인 단체들이 집회 현장에서 맞붙기도 했는데요. 계속해서 이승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장애인의 날을 하루 앞둔 지난 19일 서울시의회 본관 앞 두 개로 나뉜 장애인 단체들의 집회가 눈에 띕니다. 한쪽은 전장연을 비롯한 3개 단체가 모인 탈시설 조례 폐지를 반대하는 집회. 지난 3일 서울시의회 의장 명의로 입법 예고된 장애인 탈시설 조례 폐지안을 부결해달라는 것이 이들의 요구입니다. 지난 제10대 서울시의회에서 통과된 탈시설 지원 조례는 자발적 퇴소를 희망하는 시설거주 장애인에게 단계적으로 거주 전환을 지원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서울시 5대 의장은 이 시설 부모협회 부모들이 원하는 이 돌봄이 필요한 장애인의 돌봄을 확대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가로막으니까 자립이 하지 못하기 때문에 시설 부모에서 지금 집회를 하는 것 아닙니까?
같은 시각 장애인 거주시설 이용자 부모회가 탈시설 조례안을 폐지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장애인 단체들과 맞붙었습니다. 절대다수의 장애인들은 하루아침에 자립의 대상이 되기 어렵다며 단순히 시설에서 나오는 것으론 지역사회와 교류하기 힘들다고 말합니다.
전장연을 비롯한 일부 장애인 단체들은 몇십 년 전 일부 장애인 시설의 인권 침해 사례를 예를 들어 장애인 거주시설이 마치 인권 침해가 만연한 곳으로 폄하하고 극소수의 예외적인 인권 침해 사례를 빌미로 탈시설 조례를 통과시키도록 하여 주택사업, 인력사업으로 이권을 챙기려 하고 있습니다.
해당 폐지안은 지난해 5월 주민조례 청구서가 접수됨에 따라 지난 3월 서울시의회 의장 명의로 발의된 주민청구 조례안입니다. 폐지안은 이번 서울시의회 제323회 임시회에서 논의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승준입니다.